엄마 트리 꾸며줄게. 왜 이렇게 남자답게 뜯어? 어머 어머 어머. 그만. 이제 그만. 아, 그만 뜯어. 바닥에 이게 뭐야? 응? 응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제가 도와줄래? 어, 무거워. 뭐야? 고양이 거기 왜 매달려 있어? 응? <laughs> 트리가 무거워졌어, 갑자기. <laughs> 참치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놔, 놔, 놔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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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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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. 참치야, 공 좀 그만 줘. <laughs> 자, 엄마가 줄게. 자, 또 놀아. 네, 거기. 그 반짝이 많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참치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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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우, 정말. 참치야. 고양이 어딨어? 고양이 여기 있네. 응? 어디 기어 올라가? <laughs> 어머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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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참치. 아, 왜 나무에 왜 매달리고 그래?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핥아 먹으면 안 돼. 이거 엄마 이따 청소할게. 응? 이따 청소할게. 아휴, 우리 애기 그냥. 아니, 그 솔방울. <laughs> 와서 엄마 좀 도와줘봐. 방해 좀 그만하고. <laughs> 깜짝이야. 야, 또 사고 치지 너. 뭐해, 뭐해? 뭐해? 뭐 하고 있어? 뭘 물었다. 아! 아, 빵 뿌렸어. 손 다 튀어나왔잖아. 참치야. 아, 이거 지네전구가 꼬였어. 응? 참치야, 풀어줘봐. 아이고, 우리 참치는 그냥 명랑해서. 이거 좀 풀어줘봐. 눈 마주쳤어. <laughs> 아, 야, 무거워. 올라오지 마, 올라오지 마, 올라오지 마. 무거워, 무거워.
퍼, 아이크. <laughs> 사진 찍어줘? 누가 여기다가 고양이 발을 걸어놨어? 누구야, 누구? <laughs> 누가 장식으로 고양이 발을 걸어놨어? 올라갈 거야. 어디 갔어, 위에. 참치야. 아이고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경고 안 돼, 안 돼. 어, 무슨 일이야, 이게. 누가 고양이를 여기다 널어놨어. 참치, 참치, 그만, 그만, 그만. 높이 올라가. 그만, 그만, 그만. 고양이 장식이에요? 진짜 혼난다. 어? 내려와. 아, 나 진짜. 참치야, 너 진상이야. 깜짝 놀래. 응? 쟤 이제 자자. 음, 너무 뛰어놀았어. 어? <laughs> 또 놀아? 아니야, 자, 자, 자. <laughs>